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의 진리가 삶의 등불이 되기를 소망하는 여러분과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는 잠시 세상의 소음에서 벗어나 영혼의 깊은 울림을 주는 지혜의 말씀 속으로 여행을 떠나고자 합니다. 혹시 이런 경험 없으신가요? 어떤 사람은 인생의 거센 풍파 속에서도 깊이 뿌리내린 나무처럼 흔들림이 없는데 또 다른 어떤 사람은 작은 바람에도 이리저리 날리는 겨처럼 위태로워 보이는 것을 말입니다. 그 차이는 어디에서 오는 것일까요? 무엇이 한 사람을 견고하게 만들고 다른 사람을 그토록 불안정하게 만드는 것일까요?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성경의 시편 한 편은 바로 그 비밀에 대한 열쇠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이 귀한 말씀을 듣기 전에 만약 이 메시지가 여러분의 마음에 와닿는다면 구독을 통해 이 지혜의 여정에 동행해 주시고 좋아요와 공유를 통해 더 많은 이들이 이 은혜의 샘가로 나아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손길 하나하나가 누군가에게는 인생을 바꾸는 하나님의 선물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평강이 가득하기를 기도하며 이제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함이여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 초자연적으로 변화된 마음의 특징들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이제부터는 그 변화가 어떤 과정을 통해 일어나는지, 즉 은혜의 수단이라 불리는 영적 훈련들에 대해 깊이 알아보고자 합니다. 빌립보서 두 장 십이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이 말씀은 우리에게 구원을 위해 일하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이미 우리 안에 주어진 구원을 삶의 모든 구석구석으로 확장하고 실현해 나가라는 의미입니다.
마치 이미 받은 귀한 선물을 정성스럽게 풀어 그 가치를 온전히 누리는 것처럼 말이죠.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는 이 놀라운 구원을 삶 속에서 이루어 나갈 수 있을까요? 어떻게 은혜 안에서 성장할 수 있을까요? 수세기 동안 수많은 신앙의 선배들은 그 답을 찾기 위해 성경의 다른 어떤 책보다도 시편을 깊이 들여다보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는 그 첫걸음으로 시편 한 편이 제시하는 첫 번째 영적 훈련, 바로 묵상에 대해 배우게 될 것입니다. 시편 한 편은 우리에게 엄청난 약속을 제시합니다. 바로 복 있는 사람이 되는 길입니다. 여기서 복이라고 번역된 히브리어 아시레는 단순히 운이 좋다거나 일시적인 행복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창조주와의 올바른 관계 속에서 오는 깊고 근원적인 평안과 완전한 상태, 즉 온전한 성취와 안녕을 의미합니다. 이 놀라운 복은 누구에게 주어지는 것일까요? 시편은 악인의 길을 피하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며 밤낮으로 묵상하는 사람에게 주어진다고 선언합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핵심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묵상에 대한 네 가지 진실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첫째는 묵상의 약속, 둘째는 묵상의 원리, 셋째는 묵상의 실천, 그리고 마지막 넷째는 우리가 반드시 풀어야 할 묵상의 수수께끼입니다. 첫째, 묵상이 우리에게 주는 약속은 무엇일까요? 그 약속은 실로 놀랍습니다. 첫 번째 약속은 우리가 공허한 사람이 아닌 내실 있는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시편은 묵상하는 사람을 나무에, 그렇지 않은 사람을 겨에 비유합니다. 겨는 씨앗을 감싸는 껍질일 뿐 알맹이가 없습니다. 바람이 불면 속절없이 흩어질 뿐이죠. 우리 모두에게는 이런 겨와 같은 피상적인 모습이 있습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에게 특정하게 보이고 싶어 가면을 쓰고 스스로에 대해서도 원하는 모습만을 보려 합니다. 자신감 있는 척하지만 속으로는 두려움에 떨고 지적인 척하지만 사실은 아는 것이 별로 없습니다. 겉모습과 내면이 일치하지 않는 공허함이 우리 안에 도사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묵상은 바로 이 공허함을 채우고 우리를 단단한 실체를 가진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비밀입니다. 마치 세찬 비바람에도 굳건히 서 있는 소나무처럼 묵상을 통해 우리는 것과 속이 일치하는 깊이 있는 존재가 되어갑니다.
두 번째 약속은 우리가 상황에 휘둘리는 사람이 아닌 안정적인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바람에 날리는 겨와 달리 나무는 땅에 깊이 뿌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특히 시편 한 편의 나무는 보통 나무가 아닙니다. 바로 시냇가에 심어진 나무입니다. 일반적인 나무는 비가 와야만 살 수 있습니다. 가뭄이 들면 말라 죽고 말죠. 날씨라는 외부 환경에 생사가 달려 있습니다. 하지만 시냇가에 심어진 나무는 다릅니다. 가뭄이 와도 뜨거운 햇볕이 내리쬐도 상관없습니다. 시냇물로부터 직접 생명의 물을 공급받기 때문입니다. 묵상은 바로 이와 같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임재라는 마르지 않는 생명의 샘에 직접 연결되게 합니다. 작가 엘리자베스 엘리엇은 기쁨은 고난의 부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다 라고 말했습니다. 묵상은 우리를 둘러싼 환경이 어떠하든 우리 영혼이 마르지 않도록 하는 생명줄입니다. 모든 세상의 빛이 꺼질 때에도 우리를 비추는 빛과 연결되게 하고 모든 샘이 마를 때에도 우리를 적시는 물과 연결되게 합니다. 세 번째 약속은 우리가 열매 없는 시기에도 성장하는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시편 한 편을 착하게 살면 만사형통한다는 순진한 약속으로 오해하곤 합니다. 삼 절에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라는 구절 때문입니다. 하지만 자세히 보십시오. 본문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는다고 말합니다. 아무리 시냇가에 심겨잎이 마르지 않는 나무라 할지라도 사시사철 열매를 맺지는 않습니다. 모든 나무에게는 겨울이 있고 열매를 맺지 못하는 시기가 있습니다. 이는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묵상을 한다고 해서 인생에 어려움이 없고 실패가 없다는 뜻이 아닙니다. 목표를 이루지 못하고 무력감을 느끼는 열매 없는 시기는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겨울 동안 나무가 성장을 멈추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오히려 보이지 않는 땅속 깊이 뿌리를 더 내리고 줄기를 더 굵게 만들며 다음 봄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다시 열매를 맺을 때 작년보다 더 크고 실한 열매를 맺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묵상의 약속입니다. 고난의 시기를 통과할 때조차도 우리는 내면적으로 더욱 깊어지고 단단해지며 결국에는 더 풍성한 영적 열매를 맺는 사람으로 성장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둘째, 그렇다면 묵상의 원리는 무엇일까요? 시편 전체의 구조를 보면 묵상의 본질을 알 수 있습니다.
시편은 기본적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의 책입니다. 그런데 유독 첫 편인 시편 한 편은 기도가 아닙니다. 이것은 의도적인 배치입니다. 시편의 편집자들은 묵상이 모든 깊은 기도의 서문이자 준비 과정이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 시편 한 편을 가장 앞에 두었습니다. 기도에는 두 종류가 있습니다. 부르는 기도와 응답하는 기도입니다. 일반적인 대화를 생각해 보십시오. 누군가 먼저 말을 걸고 주제를 정하고 분위기를 이끌어갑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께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어디 계신가요? 라고 부르짖는 것은 부르는 기도입니다. 물론 이것도 귀한 기도입니다. 하지만 시편 한 편은 우리를 더 깊은 차원의 기도로 이끕니다. 바로 응답하는 기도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먼저 말씀하시도록 하고 그분의 말씀에 귀 기울인 후 반응하는 기도입니다. 하나님께서 대화의 주제와 톤을 정하시도록 하는 것입니다. 묵상은 하나님의 말씀, 즉 성경을 깊이 생각하고 곱씹는 행위입니다. 그분의 말씀을 통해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듣고 그 말씀에 기초하여 찬양하고 고백하고 간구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응답하는 기도의 핵심입니다. 그저 내 감정과 필요에 따라 기도하는 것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그분의 뜻을 깨닫고 기도하는 것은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막연한 죄책감에 하나님, 용서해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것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내 죄가 얼마나 심각한지, 그러나 동시에 그분의 용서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깨닫고 회개하는 것은 그 깊이가 다릅니다. 응답하는 기도는 우리를 자기중심적인 신앙에서 벗어나 하나님 중심의 신앙으로 이끌며 우리 자신과 하나님을 훨씬 더 깊이 이해하게 만듭니다. 과거에 저는 성경 공부와 기도를 별개로 생각했습니다. 성경을 읽고 지식을 얻은 뒤 책을 덮고 나서야 기도 목록을 꺼내 들었습니다. 이것은 마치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가 아, 저기 물이 있네. 참 좋다라고 말만 하고 정작 뿌리를 내려 물을 빨아들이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묵상은 성경 공부와 기도를 잇는 다리입니다. 지식으로만 머물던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의 뿌리로 끌어당겨 애 영혼의 양분으로 삼는 과정입니다.
시편 백삼 편에서 시편 기자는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라고 외칩니다. 그는 하나님께 말하는 것도 다른 사람에게 말하는 것도 아닙니다. 자기 자신의 영혼을 향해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묵상입니다. 내 영혼아, 너는 이토록 용서받은 존재인데 어찌하여 낙심하느냐? 너는 이토록 사랑받는 존재인데 어떻게 살아야 하겠느냐? 라고 스스로에게 묻고 답하며 진리가 내 안에서 살아 움직이게 하는 것입니다. 셋째, 그렇다면 우리는 묵상을 어떻게 실천해야 할까요? 시냇가에 심은 나무의 비유 속에서 세 가지 실천 지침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무엇을, 어떻게, 그리고 언제 묵상해야 하는가입니다. 첫째, 무엇을 묵상해야 할까요? 본문은 여호와의 율법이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율법은 단순히 십계명이나 율법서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 전체가 하나님의 권위 있는 말씀임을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우리가 묵상을 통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려면 성경 전체를 하나님의 권위 있는 말씀으로 받아들이는 자세가 필수적입니다. 만약 우리가 성경을 읽으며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은 시대에 뒤떨어진 것이라며 걸러내고 마음에 드는 부분만 취사 선택한다면 우리는 결코 하나님과 씨름할 수 없습니다. 진정한 관계는 때로 갈등하고 씨름하는 과정을 통해 깊어집니다. 우리가 만든 안전한 하나님은 결코 우리에게 도전하거나 우리를 변화시킬 수 없습니다. 성경의 권위를 온전히 인정할 때 비로소 성경은 종이 위의 문자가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통로가 됩니다. 둘째, 어떻게 묵상해야 할까요? 나무가 물을 빨아들여 열매를 맺는 것을 생각해 보십시오. 나무는 파이프가 아닙니다. 파이프는 물을 그대로 통과시킬 뿐이지만 나무는 물을 흡수하여 자신의 일부로 만들고 전혀 다른 형태인 열매를 만들어냅니다. 묵상도 이와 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삶의 열매로 만들어내는 과정입니다. 이것은 지적인 동시에 감성적인 작업입니다. 만약 이 말씀이 사실이라면 내 결혼 생활은 어떻게 달라져야 할까? 내 직장 생활에는 어떻게 적용될까? 라고 생각하며 말씀이 삶의 구체적인 현실이 되도록 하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라는 명제를 머리로만 아는 것을 넘어 내 영혼아 그 사랑을 생각해보아라. 그 아들을 보내신 사랑을 느껴보아라 라고 되뇌며 그 사랑이 가슴으로 느껴질 때까지 곱씹는 것입니다.
진리를 맛보고 느끼고 경험하는 것입니다. 마르틴 루터는 말씀을 묵상하는 네 가지 단계를 제시했습니다. 첫째, 가르침을 파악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무엇을 가르치는가? 둘째, 그 가르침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이 진리를 통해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신 분인지 경배하는 것입니다. 셋째, 그 가르침에 비추어 자신의 죄를 고백하는 것입니다. 넷째, 그 진리에 근거하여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시편 한 편을 묵상한다면 하나님, 이 약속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당신은 참으로 신실하신 분입니다. 라고 찬양하고 주님, 저는 이 귀한 말씀을 게을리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라고 고백하며 주님, 저를 바람에 나는 겨가 아닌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되게 해주십시오라고 간구할 수 있습니다. 셋째, 언제 묵상해야 할까요? 본문은 주야로, 즉 밤낮으로 묵상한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많은 시간을 투자하라는 의미를 넘어 규칙적이고 꾸준하게 훈련하라는 의미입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잠자리에 들기 전 시간을 정해두고 꾸준히 묵상하는 것입니다. 나무의 뿌리가 하룻밤 사이에 강가에 닿지 않는 것처럼 묵상의 열매도 인내와 꾸준함을 통해 맺어집니다. 마지막 넷째, 묵상의 수수께끼입니다. 이 모든 것을 이해했다 하더라도 한 가지 큰 질문이 남습니다. 이 절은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라고 말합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율법을 묵상하는 것이 즐거움이 될 수 있을까요? 선지자 이사야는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깊이 묵상했을 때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라며 절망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에서 율법을 묵상하며 그 깊은 의미를 풀어주셨을 때 그 말씀은 우리에게 위로가 아니라 심판의 선언처럼 들렸습니다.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라는 말씀을 들으며 기뻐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율법을 깊이 묵상하면 할수록 우리는 우리의 죄와 비참함만을 발견하게 될 뿐인데 어떻게 그것이 기쁨이 될 수 있을까요? 이 수수께끼를 풀 수 있는 유일한 열쇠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히브리서 열 장 칠 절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하나님이여 보시옵소서. 나의 원대로 함이 아니요 아버지의 원대로 하려 함이니야 라고 말씀하셨다고 증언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율법을 온전히 즐거워하고 순종하신 유일한 분이셨습니다. 그분이야말로 시냇가의 심겨 시절을 좇아 열매를 맺고 그 행사가 다 형통했던 완벽한 복 있는 사람이셨습니다. 그렇다면 그 예수님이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예수님은 요한복음 네 장에서 사마리아 여인에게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 자신이 바로 우리가 뿌리 내려야 할 생수의 강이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것이 가능할까요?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내가 목마르다라고 외치셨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우리를 대신하여 하나님의 모든 진노와 심판을 받으시고 영적인 완전한 가뭄과 갈증을 경험하셨습니다. 그분은 우리를 대신하여 바람에 나는 겨처럼 버림받으시고 먼지처럼 흩어지셨습니다. 우리가 묵상해야 할 궁극적인 대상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이 우리를 위해 행하신 일, 즉 복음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뿌리 내릴 때 비로소 하나님의 율법은 우리를 정죄하는 칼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의 뜻을 보여주는 사랑의 편지가 됩니다. 율법을 지키는 것은 더 이상 구원을 얻기 위한 무거운 짐이 아니라 나를 구원하신 그분을 기쁘시게 하고 그분을 닮아가기 위한 기쁨과 특권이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말씀이 육신이 되신 분입니다. 그분 자신이 바로 하나님의 살아있는 묵상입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보고 싶습니까? 예수님을 보십시오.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싶습니까? 십자가의 예수님을 묵상하십시오. 여러분의 삶이 바람에 흔들리는 겨와 같다고 느끼십니까? 그렇다면 오늘부터 시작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라는 마르지 않는 생수의 강가에 여러분의 마음의 뿌리를 깊이 내리십시오. 그분을 밤낮으로 묵상하십시오. 그럴 때 여러분은 어떤 환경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견고함과 어떤 시련 속에서도 성장하는 생명력과 세상이 줄 수 없는 참된 복과 형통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은 인생이 아니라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은 복된 인생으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너무나 자주 주님의 말씀을 멀리하고 세상의 소리에 귀 기울이며 살아왔음을 고백합니다. 우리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 우리 삶의 뿌리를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깊이 내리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주님의 말씀을 묵상함으로 우리를 향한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깊이 깨닫게 하시고 그 사랑의 힘으로 모든 어려움을 이겨내며 풍성한 열매를 맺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